오전 9시 50분에 주차장에 도착했어요. 주차장은 넉넉한 편이지만 오후에는 평일인데도 꽉 차더라고요. 주말에는 올라오는 길에다가 주차를 해야 할 정도로 차가 많으니 일찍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입장료 1,000원을 내고 입구 매표소를 지나 이제 무장애 데크길을 따라서 올라가 볼 거예요. 데크길이 계곡 위로도 지나가기 때문에 시원한 물소리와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어요. 이곳 데크길은 완만하고 계단이 없어서 나이가 많은 분들도 계셨고 유모차도 보였어요. 온 가족이 나들이 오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데크길을 다 올라왔어요. 왼쪽으로 가면 방문자 센터예요. 저는 잣향기 피톤치드 길로 우회전을 해볼게요. 중간에 쉬어가는 공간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. 거의 100년 된 잣나무들이 무수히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장관이네요. 대부분의 길이 완만하고 편해서 젊은 여성분들도 많았고 나이 드신 부부들도 많았어요.
트럭이 지나가네요. 시설을 잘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. 솔방울을 채집하는 일도 하시더라고요. 중간에 나타난 이 계단은 풀향기길 방향인데요. 전망대를 거쳐 서리산 정상으로도 갈 수 있는 길이에요. 갑자기 정상이 땡겨서 방향을 틀어봤는데 조금 가다가 다시 내려왔어요. 거미줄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더라고요. 이쪽으로 가는 분들은 많지 않으신가 봐요. 계속 걷다 보니 19번 이정표가 나왔네요. 여기서 뒤로 돌아서 내려갈 거예요. 뒤편에 보이는 이 길로 내려가면 여기도 거미줄이 많네요. 가끔 얼굴에 하나씩 걸리는데 그 기분 아시죠? 지금 제가 치워놨으니까 편하게들 다녀오세요. 모든 구간을 다 걸어보고 싶어서 이쪽으로 내려왔어요. 분위기는 초록초록하고 참 좋네요. 조그마한 출렁다리도 건너요. 그냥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기분입니다. 이 길로 쭉 걷다 보면 이정표상으로 1번 위치인 방문자 센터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. 뱀하고 멧돼지도 조심하세요. 여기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화장실도 이용하시고요. 저는 여기서 조금 내려가 우회전해서 사방댐까지 올라가 볼 거예요. 길가에는 눈에도 잘 보이지 않는 들꽃들이 피어 있는데요. 이름은 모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정말 신기했어요. 큰 꽃과 생김새가 전혀 다르지 않아요. 너무 예쁘죠? 핸드폰으로 확대해서 들여다봤어요.
여기는 화전민 마을을 재현해 둔 장소인데요. 잠깐 들러서 숨을 좀 돌리고 갈게요. 올라오는 경사가 만만치 않네요. 네, 그러면 계속해서 이정표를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정표에서 보니까 이쪽에 명상쉼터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. 잠깐 들려볼게요. 도착해보니 한 사람이 똑바로 앉아서 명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5개 정도 있었어요. 벌레가 좀 없는 계절이라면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거의 다 왔어요. 아까 19번 이정표에서 계속 직진을 했다면 순환 임도를 통해서 바로 이곳으로 오게 돼요. 이곳이 바로 사방댐이에요. 빙 둘러져 있는 길을 따라서 한번 걸어볼게요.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이 정말 많네요. 오신다면 꼭 잠시 앉거나 누워서 생각에 잠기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어요. 저쪽에는 단체로 오신 분들도 계시네요. 주차장에 대형 버스도 4대 정도 보였어요. 지금이 잣나무 숲에 오기에 딱 좋은 시즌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내려가 볼게요. 여기 잣나무들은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커요. 직접 보시면 좋겠어요.
있어요? 잣이 있어요?
네. 있어요.
그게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
이거 어디 갔지? 저거. 약간 초록색 있는 걸 해야 돼요.
아, 아, 그래요?
작년 거라 싸워서. 그 안에
음, 음.
마침 깨져 있는 솔방울들이 있었어요. 저는 잣이 어떻게 솔방울 안에 들어가 있는지 잘 몰랐는데요. 이번에 확실히 알게 됐네요. 멀쩡한 길을 두고 샛길로 가보겠습니다. 이 길은 마치 아마존 밀림 같은 느낌이 드네요. 푸른 숲과 하늘이 조화를 이뤄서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고 있어요.
이제 샛길을 빠져나와서 정면에 피톤치드 길로 내려가면 되는데요. 그 전에 왼쪽으로 내려가 힐링센터를 보고 갈게요. 매표소에서 지도는 꼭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려가다 보니까 유아숲 체험원이라는 곳이 있는데요. 유아들이 체험하기엔 시설이 좀 잘 관리된 느낌은 아니었어요. 바로 여기가 힐링센터예요. 뒤쪽에 물치유장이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도 들려볼게요. 지난 밤에 비가 와서 그런지 흙이 쓸려와 있었어요. 들어가는 건 다음 기회에 해야겠네요. 힐링센터에는 여러 프로그램들도 운영 중이니까 체험해 보시려면 예약을 하시거나 운영 시간을 미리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근처에는 화장실도 있는데요. 방금 저곳이 화장실이에요. 필요하시면 잠시 들렀다 가시고요. 저는 이제 아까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서 피톤치드 길을 걸어볼게요. 근데 왜 유모차가 덩그러니 있네요. 뭐죠? 저쪽에 유모차 주인이 나타났어요. 할아버지랑 엄마 아빠가 아기와 함께 왔네요. 가족들이 오기에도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코스를 빠져나와 아스팔트 길이 보이면 우측 주차장으로 바로 내려가 볼 거예요. 저는 이미 안쪽을 다 봤으니까 바로 내려가 볼게요. 하늘이 정말 좋네요. 가을에 오면 어떤 느낌일지도 궁금해요. 가을에 한 번 더 와야겠습니다. 아침고요 수목원도 이 근처예요. 기회가 되시면 식사하시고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분들은 청평역에 오신 다음 택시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. 택시비는 15,000원에서 20,000원 사이 나오니까 여러분이 함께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